1904년 여름, 부두. 알버트가 이다와 사무엘을 데리고 부두술을 시작을 했어요. 자세가 귀엽죠? 먼저 알버트는 우리가 더라인 게임 했을 때 얻었던 사슴, 뿔 가면을 쓰고 있는데요. 이거 호텔 편에서 봤던 미스터 디어의 그것과 비슷하죠? 왼쪽에는 요 인형, 이게 사무엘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인형이 이다입니다. 자, 먼저 사무엘이 물고 있는 파이프 얻어 주시고요. 얼굴 클릭을 해보시면요, 뭔가 스크림 같이 비명을 지르는 것 같은 표정이에요. 근데 이다도 똑같고요. 그리고 알버트를 클릭해 보시면 누나를 두개 가져오라고 해요. 그리고 때마침 부두 인형이 각자 단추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눈알인 것 같죠? 무슨 짓을 할지 다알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 먼저 파이프로 여기 촛불 켜주시고요. 이 초를 가지고 사무엘에게 여기 실이 삐져나온 게 3개 있죠? 불을 붙여주면 사무엘에게도 불이 붙어요. 그리고 이 로프를 태워서 이 램프를 떨어뜨려 줄 건데요. 오른쪽 손을 반짝 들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떨어져서 안에서 열쇠 얻을 수 있어요. 이 열쇠는요, 바로 이함 열쇠인데요. 바늘이 있죠? 이다 인형을 보시면 가슴 X 표가 있어요. 바늘을 꽂으면 이다 가슴에 커다란 정같이 뾰족한 나무가 꽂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함 보실 텐데요. 이 자세마다 이다의 표정이 달라져요. 제일 먼저 양팔을 벌리고 있는 요 자세일 때는 그냥 무표정이죠. 그냥 그대로. 그리고 오른쪽 팔 내리고 왼쪽 팔만 올려 주면 요것만 이렇게 올려 주면 입을 벌려요. 눈을 감고 그러면 눈을 감고 입을 벌린 거. 그리고 이쪽 팔을 그대로 만들고, 오른쪽 팔은 그대로, 왼쪽 팔을 내려주면, 눈을 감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함이 열리고요. 가위로 단추를 잘라냅니다. 보셨죠? 삼을 눈이 빠졌어요. 이다도 잘라주면, 이다도 눈이 빠졌어요. 누나를 얻어주시면요. 사무엘과 이다가 쓰러집니다. 유리병에 누나를 넣어주면, 클리어. 제법 소름 끼치는 편이었죠. 결국은 알버트가 아주 이 가족을 산산조각 내고 있어요. 그 다음 바로 위에 있는 액자. 1909년 여름 더 브루드. 브루드는 종족 번식 이런 뜻이 있어요. 알버트의 번식. 클릭해 보시면요. 요런 유리병을 달라고 합니다. 여기 위에 있죠. 얻어 주시고요. 제일 오른쪽 테이블 보시면요. 감자 있고요. 여기 함 열어 보시면 요게 g 그 알인데요. 사실 이다의 난자예요. 어떻게 얻었을까요, 대체? 상상만 해도 썩 좋지 않네요. 자, 여기 알버트가 진행을 하려고 하는 실험에 대한 설계도입니다. 제일 먼저 난자를 넣고요. 뭔가 물을 넣고요. 거기에 이 병에 담길 것과 함께 수도꼭지를 틀면 이게 대바나가리로. 오염된 영혼, 귀신이었죠? 딱히 좋은 걸 만들려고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여기 하수구 같은 데를 클릭을 해 보시면요 웬 남자가 옵니다 그래서 그에게 감자를 주시면요 플린트, 부시또를 줘요 이걸 가지고 여기 불을 피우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유리병을 알버트에게 주면요 유리병을 바지 속에 가져가는데요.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난 다음에 받으면 pot with semen. 정액이 담긴 유리병입니다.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파이프를 움직여주시면 되는데요. 제일 먼저 요 난자를 넣어야 되죠. 여기 유리병 위쪽으로 해서 들어가야 되죠. 일단 난자를 넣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가 정액이죠. 넣어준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 초록색 액체가 들어오고, 오른쪽으로는 이 물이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수도까지 틀어주면 아기가 만들어져요. 아기 얼굴을 클릭하면 클리어 1914년 봄 The war hero 전쟁 영웅이죠 레너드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먼저 바닥에 있는 신문 볼게요 War is declared 전쟁이 선포됐다 이 스테이지 연도가 1914년이니까 연도로 따지자면 1차 세계 대전인 것 같고요. 레너드가 거기에 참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What is happening at Rusty Lake? Rusty Lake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가?라고 하면서 우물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프랭크가 실종이 된 사건에 대한 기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Samuel and Ida Vanderbom o murdered. 사무엘과 이다 밴더붐이 살해당했다라는 기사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종이에는 바이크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또 지도 같아 보이는 그림이 있죠. 요거는 요 비둘기들이랑 연관을 시킬 수 있는 힌트예요. 그리고 왼쪽 바닥에 보면 이 부품들이 떨어져 있죠. 이걸 다 조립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있는 것들만 가지고서 조립을 한번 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있는 부품들만 조립을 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게 음, 그 그림을 보고 맞춰서 조립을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텐데요. 나머지 부품을 다 찾고 나서 연결하는 게더 쉬우세요. 그 다음에는 요 비둘기를 사용해서 남은 부품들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이 부품은 이제 비둘기 한 마리만 보내면 되는 거고 요거는 두 마리, 뭐세 마리, D 같은 경우에는 네 마리 모두 다 그쪽으로 보내야 이 부품을 얻어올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비둘기가 이렇게 색깔별로 초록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이 있는데, 각자 날아가는 이 비행 경로가 달라요. 제일 먼저 이 C 부품을 얻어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맞춰주면 되겠죠? 먼저 이 흰색 비둘기를 이 자리에 놓으시면, 이렇게. C로 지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종을 올려주면 비둘기들이 날아가서 부품을 찾아와요. 이렇게 물고 왔죠. 자, 부품 얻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두 마리를 보내면 되는 B. 그러면 일단 빨간색은 여기 지나가죠. 그 다음에 한 마리만 더. B 지역으로 보내면 되는데, 이 초록색 비둘기를 이 자리에 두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중을 올렸다가, 한번더 올리면, 이렇게 부품을 가져옵니다. 세 번째는 비둘기 세 마리를 보내야 되는 A로 보내볼게요. 먼저 빨간색 비둘기를 이 자리에, 초록색 비둘기를 그 밑에 흰색 비둘기를 여기 놓고 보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네 마리를 모두 보내야 되죠? 파란색 비둘기를 여기 두시고요. 빨간색을 두 번째 자리, 흰색 비둘기를 파란색 비둘기 아래에, 그 초록색 비둘기를 여기 중간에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품 다 모아주시고요. 먼저 바닥에 두고요. 그림에서 봤던 대로 조립을 하시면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맞물리는 부분 길이, 그래서 좀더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준비가 돼서 레너드가 출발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1918년 겨울. The trenches 전장이 참호 이런 뜻인 것 같아요. 트렌치 코트 할때그 트렌치가 바로 이거죠, 트렌치. 자 레너드가 전쟁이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부상이 좀 심각해 보여요. 윗 주머니에서 열쇠 얻어 주셔서요. 여기 서랍 열어 보시면 펜슬, 펜치죠. 그리고 두 번째 칸에서 가위 얻어 주시고요. 여기 나무 컵이랑 테이블 다리 얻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쪽 잘린 다리에 목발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가위로 여기 피가 있는 부분에 옷을 찢어주시고 빨간 점들을 이 밴드만 가지고서 다 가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가려지죠. 그리고 팔도 찢어서 총알을 뽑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붕대를 풀어줍니다. 의식을 잃은 상태예요. 그의 눈을 클릭하면 레너드의 머릿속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아마 전쟁 당시 상황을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자가 여기 하나 있는데 이걸 열 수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할수 있는 거는 이 바닥에 있는 수류탄 핀을 뽑는 것밖에는 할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폭발이 되고, 이게 아마 레너드인 것 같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가 잘렸다라는 것 같은데, 이 오염된 영웅 같은 그림자를 조각을 맞춰주시면 이렇게 레너드가 비명을 지르면서 깹니다. 그리고 다시 그의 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또 핀을 뽑아서 보시면 이번에는 또 다른 조각이 나와요. 방금과 마찬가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마도 사무엘과 이다인 것 같아요. 그죠? 또 들어가서 또 핀을 뽑으면 이번 실루엣은 그 부두편에서 등장했던 알버트 같죠? 한번더 핀을 뽑아주세요. 그러면 이번에는 미스터 크로우의 실루엣이 보입니다. 완성해주면요. Hello, brother. 동생아 안녕. Save Leonard. 레너드를 구해라. We need him to find the treasure. 보물을 찾기 위해서 그가 필요해. 라고 하면서 열쇠를 줍니다 마지막으로요 그의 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이거를 열어보시면 방독면이 있어요 레너드에게 씌워 주시고요 비닐 뽑으면 방독면을 쓴 덕분에 다리만 잘리고 레너드는 살아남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조각들이 보여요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 문양들을 기억을 해주신 다음에, 밖으로 나와서, 이맨 오른쪽에 있는 이 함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함 안에 잘린 레너드의 발이 있어요. 유리병에 넣어주시면 클리어.